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충청남도 열네 번째 지역인 서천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천군은 충청남도 서남부에 있고 인구 오만 명이 거주 중인 군입니다. 북쪽으로는 보령시, 남쪽으로는 전북 군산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충남에서 계룡시 다음으로 면적이 작고 도내 군 중에서 가장 면적이 작습니다. 백제가 마한을 정복한 이후 서천군 지역에는 설림군이 있었습니다. 서천군에는 육백칠십육 년 장항읍 인근 해역에서 당나라군이 퇴로 확보를 위해 신라군을 공격한 기벌포 전투가 벌어진 곳입니다. 기벌포 전투 일 년 전인 육백칠십오 년에 설인귀 장군이 이끄는 당군이 매소성 전투에서 신라군에 패배했고, 육백칠십육 년부터는 당나라는 중국 대륙 반대편 서역에서 토번의 공격을 받아 더 이상 양면전쟁을 수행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신라와의 전쟁을 포기하고 옛 백제 영토의 거점인 웅진도독부에서도 철수를 결정합니다. 당군은 황해 해로를 통한 철군을 위해 금강하구의 기벌포에서 신라의 측면을 공격했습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시득이 이끄는 신라군이 패했으나 다시 진군에 반격을 했고, 신라군은 스물두 번에 걸친 싸움에서 연달아 승리하고 당군을 물리쳤습니다. 이후 칠백오십칠 년 신라 경덕왕 때 대대적인 전국 행정구역 개편이 이뤄져 설림군에서 서림군으로 지명이 변경됐습니다. 고려 십구 대왕 충숙왕 시기에는 서림군 사람인 이언충이 공을 세웠다 하여 서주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고려말 왜구의 침입이 극심할 때 최무선 장군이 화포를 이용해 왜구들을 섬멸한 것으로 유명한 진포해전이 서천군이 접한 금강하구 일대에서 벌어졌습니다. 천삼백팔십 년 진포해전은 오백 척이 넘는 왜구의 대규모 선단이 진포에 침입하자 최무선에게 전함 백 척을 주고 왜구를 막게 했습니다. 이때 최무선이 개발한 화포를 처음으로 사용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서림군이 서천군으로 바뀌었고 한산현은 군으로 승격됐습니다. 현대에 들어 지속적인 간척사업으로 지금과 같은 해안선이 완성되고 군내 도시화는 장항을 시작으로 군청이 있는 서천까지 진행됐습니다. 서천군 특산물로는 첫 번째로 한산세모시가 있습니다. 한산세모시는 유네스코 세계무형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삼베와 달리 충청도와 전라도 지역에서 제한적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앉은뱅이 술로 유명한 한산소곡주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흰옷을 입고 정갈한 마음을 담았다고 하여 소곡주라 불렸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또 희다는 것은 맑다는 것이고 곡에는 술이라는 뜻도 있으므로 소곡이 곧 청주의 이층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백제 멸망 후 유민들이 소복을 입고 담가서 그렇게 불리게 되었다는 구전도 있습니다.
서천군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천읍입니다. 서천읍은 서천구의 중부에 있는 읍으로 서천군의 중심지이자 교통의 요지입니다. 두 번째는 장항읍입니다. 장항읍의 이름은 장암리와 항리를 합쳐 만든 장항리에서 유래했습니다. 장항읍은 갈대밭이던 지역으로 이 지역 지주들도 개간하지 않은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장항읍의 본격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산미증산 계획이 시작된 뒤였습니다. 장항읍은 장항선 부설과 장항항 개발을 통해 성장했는데 한반도의 물자를 일본으로 유출하기 위한 목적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에는 국내의 금은동 등 비철금속 수탈을 목적으로 일본에 의해 종합비철금속제련소인 조선제련 주식회사가 세워졌습니다. 광복 이후 국영으로 운영되고 민영화 이후 여러 번 주인이 바뀌다가 현재 ls메탈 장항공장이 되었습니다. 이외 ls니꼬동제련 장항공장도 바로 옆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제련소가 환경오염을 일으킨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제련소의 기능 대부분이 울산의 온산제련소로 이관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사 년에 주석제련 공장을 준공함으로써 동, 연, 주석의 전문 제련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항읍에는 천안역과 익산역을 연결하는 장항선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오 년 충남선은 장항역이 종점으로 바뀌면서 장항선으로 개칭되었습니다. 이후 천안역부터 장항역까지의 장항선과 군산역부터 익산역까지의 군산선이 이천팔 년 복선화 사업을 통해 역이 이설되면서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원래 있던 역사는 장항 화물역이 되어 화물수송의 기능만 하고 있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장항 화물선이 폐선되면서 같이 폐역되었습니다. 장항읍 출신 인물로는 배우 나한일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산면, 마산면, 화양면입니다. 기산면은 주산인 기린봉이 길게 생겨 기산이라는 지명으로 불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산면은 마산의 지명을 땄고 화양면은 화양산의 지명을 따서 지었습니다. 화양면 출신 인물로는 유튜버 보겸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마서면입니다. 마서면은 천구백삼십팔 년 마동면과 선암면이 묶여 마서면으로 통합됐습니다. 다섯 번째는 문산면과 시초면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부군면 통폐합 때 문산면은 문장과 두산의 지명을 땄고 시초면은 시황과 초저의 지명을 따왔습니다. 문산면 출신 인물로는 배우 김응수가 있고 시초면 출신 인물로는 시인 나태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비인면입니다. 비인면은 옛날부터 명문가가 낙향하여 자리를 정한다 하여 비인이라 불려오던 곳입니다. 일곱 번째는 서면입니다. 서면은 천육백 년대 말 서천현의 서쪽이 되므로 서면이라고 불렸습니다.
여덟 번째는 종천면입니다. 종천면은 천구백십사 년 장대봉에서 발원하여 바다로 흐르는 종천이 있으므로 종천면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판교면입니다. 판교면의 지명은 나무 판자로 다리를 놓았다 해서 널다리라고 부르다가 판교로 변하여 불린 것입니다. 마지막 지명은 판산면입니다. 한산면이란 지명은 고려 초부터 사용했는데 큰 고을이란 뜻도 되고 이름 있는 마을이란 뜻으로도 해석됩니다. 한산면에 있는 신성리 갈대밭에서 이천 년 개봉영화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를 촬영했습니다. 한산면 출신 인물로는 독립운동가 이상재, 배우 설경구가 있습니다. 이번 편은 충청남도의 열네 번째 지역인 서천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대한민국 지역의 역사를 팔십일 편째 소개를 드리면서 잘 몰랐던 곳이지만 스스로 알아보며 개인적으로 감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